지난달 가계대출 증가폭이 한 달 만에 다시 확대됐습니다. 지난달 은행 가계대출은 4조 1천억 원 늘어 7월보다 상승폭이 1.5배가량 컸습니다. 금융권 전체를 살펴보면 가계대출은 4조 7천억 원 증가했습니다. 역시 앞선 달보다 증가폭이 2배 수준으로 확대됐습니다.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주택담보대출입니다. 3조 9천억 원 늘며 증가폭이 커졌는데 한국은행은 6·27 대책 영향이 지속되는 가운데 5, 6월 중 늘어난 주택 거래가 시차를 두고 반영된 영향이라고 봤습니다. 한은은 지난 7일 정부가 발표한 주택 공급 등 추가 대책 효과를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수도권 주택시장 과열의 배경에는 공급 부족 우려가 있다면서 이번 정책이 불안 완화에 도움이 될 거로 기대했습니다. 정부는 가계대출 증가세가 지속 안정화될 때까지 시장 상황을 들여다볼 계획입니다. 금리 인하와 주택가격 상승 기대 등 가계부채 불안 요인이 여전하다면서 필요하면 추가 조치를 선제적으로 시행할 방침입니다. 금융위원회는 지난 7일 강남 3구와 용산구 등 규제지역의 담보 인정 비율 LTV를 40%로 강화하는 추가 대책을 발표하면서 거시건전성 규제 강화와 DSR 대상 확대 등 카드가 남아있다며 상황에 맞춰 즉각 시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